그리고 이제 어, 상대편한테 남긴다. 아, 갑자기 내가 콜사인이 헷갈렸네. 이런 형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우리 어느 익숙한 사람은 이게 가장 빠른 속도가 최고 좋아. 그럼 이걸 빼버리는 거야 이제. 이게 못, 못, 빼, 못 빼게 만들어 놓네 이놈이. 이 새끼가 여기. 이걸 빼면은 엄청난 속도가 나와. 아, 빼. 봐봐.
음, 아, 이 소리, 이 소리구나.
지금 내가 내 콜사인 이게 뭐 B가 도도돈이 몇 개 이거 이거 계산을 못 한단 말이지. 그럼 뭐냐? 여기서 리듬으로 보는 거야 지금. 응? 응.
아, 야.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거 들어오지? 어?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한 개를 더 치고 덜 칠 수도 있지만은 그거는 이 감각을 갖다가 이 저 놓고서 때리는 거라고. 그러니까 씨큐를 할 적에도 연습을 할 적에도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연습을 해줘야 돼. 쓰던 쓰던 쓰 쓰던 쓰 이렇게 입으로 쓰던 쓰던 쓰 쓰던 쓰 쓰던 쓰던 쓰 쓰던 쓰 쓰던 던. 여기서 분명히 어, 초보자들은 어떻게 하냐면 뭐 이렇게 친다고, 이렇게 들어간다고. 근데 이게 저들은 뭔가 있잖아.